안녕하세요. 잇츠맨의 안철준입니다. 오랜만에 로봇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8월 6일에 피규어사에서 2세대 AI 휴머노이드 로봇인 피규어 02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3월이었죠? 오픈AI와 협업한 피규어 01을 선보이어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바가 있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라서 관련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기도 했는데요. 로봇이 인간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아, 이제야 로봇의 혁신이 제대로 시작되었구나 라고 생각되었었습니다. 바로 그 피규어가 이번에 2세대 로봇을 공개한 것이라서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었고요. 오늘 영상에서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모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일단 외모가 굉장히 세련돼졌습니다. 1세대는 뭐랄까요? 이 번쩍번쩍 알루미늄 이 샤시가 그대로 보이고 케이블이 외부로 노출된 그런 프로토타입 형태로 보였다고 하면, 이번 2세대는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거의 양산형에 가깝게 잘 정돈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무광택의 검은 크롬으로 해서 외모를 다듬었는데 보기에도 아주 멋지고요. 케이블 같은 것도 다 안으로 넣어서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등에 메고 있던 배터리 팩도 본체 안으로 넣어서 한결 가벼워지고 또 날렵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2 2세대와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옵티머스 2세대의 black and white가 개인적으로는 좀 더 깔끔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이 피규어 02의 외모도 상당 수준 완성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엔 성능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피규어 02는 외모뿐 아니라 여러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었다고 영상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배터리가 본체 내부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2.25kWh로 기존보다도 50%나 더 개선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업그레이드죠. 하지만 배터리 용량만 좀 증가되었을 뿐 실제로 얼마나 더 오랫동안 구동되는지 등등에 대한 내용들은 언급은 없었습니다. 물론 피규어 02뿐만 아니라 다른 안드로이드 로봇들도 관련된 operation 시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지는 않고 있죠. 자, 이제는 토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토크, 즉 물건을 나르는 그 힘도 굉장히 높아져서 최대 20kg의 물건을 운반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관절이 전기 모터를 사용하는 그런 로봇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꽤 높은 힘을 낼 수 있다라는 점을 피규어사는 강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유사한 형태의 로봇인 테슬라의 옵티머스 2세대의 경우에는 영상에서 이 계란을 집을 수 있는 정교함에 포커스를 주었지 실제 얼마나 무거운 무게를 다룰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얘기는 하지 않았거든요. 안드로이드 로봇이 공장과 또 라인에서 물건을 들거나 사람과 협업하기 위해서는 무거운 물건을 운반할 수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토크가 높아진 점은 굉장히 업데이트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피규어 02도 정교함을 개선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6개의 관절 모터를 장착해서 인간과 유사한 형태의 자유로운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설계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모 영상에서 보면 진짜로 손놀림이 아주 정교하고 부드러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교해진 동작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떤 실행하는 모습을 보여준 건 아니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옵티머스 같은 경우엔 계란을 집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니까 뭐 두부를 집는다든지 이런 모습을 보였으면 진짜 인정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리고 AI 성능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On-device AI 칩셋의 성능을 개선해서 기존 1세대보다 3배 더 빨라진 연산 및 AI 추론이 가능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사람들과 같이 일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음성과 또 시각 정보를 이용해서 빠른 학습과 대응이 굉장히 필수적인데 6개의 RGB 카메라를 장착해서 빠른 시각적 추론이 가능한 VLM, 즉 Vision Language Model을 장착했다고 내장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성능들이 꽤 많이 업데이트가 됐죠? 하지만 다른 로봇들하고 이번에 선보인 피규어 02하고 비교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리고 기타 의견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의 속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All New 아틀라스의 압도적인 승리라고 보여집니다. 동작의 유연성 측면에서도 여전히 All New 아틀라스가 훨씬 더 부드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번에 선보인 피규어 02는 몇 달 전에 소개되었던 테슬라의 옵티머스 2세대보다도 걸음걸이가 조금 느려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상에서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춤도 막 추고 했었는데 피규어 02는 겨우 느릿느릿 걷는 그런 모습과 또 라인에서 프레임 같은 것을 옮기는 정도의 모습을 보여줬을 뿐입니다. 손동작의 경우에는 이번 소개 영상에서도 꽤나 부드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물건을 짚고 옮기는 건 자동차 프레임처럼 크고 무거운 물건이라서 이런 섬세함을 보여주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사실 피규어가 세간의 관심을 많이 받았던 이유는 오픈 AI와의 협업을 통해서 인간과 소통하는 로봇의 미래를 보여줬다라는 점에 있었습니다. 이번 피규어 02 영상에서도 AI에 관련된 설명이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으로 AI를 적용해서 현장의 그런 복잡한 상황들을 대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점은 사실 제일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만 Self-Correcting Learned Behavior라는 문구를 통해서 예상치 못한 작업상의 변화를 스스로 감지를 해서 스스로 교정해 나가는 그런 학습 능력이 있다라는 점을 얘기하고 있기는 합니다. 일반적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해서 이번 피규어 02의 발표가 기대에는 미치지 못한다라는 평가가 사실 거의 많습니다. 걸음이 너무 느리다라는 것과 또 AI와 접목된 기능들을 거의 선보이지 못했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의견들이 다수이긴 합니다.
자, 피규어 앞으로 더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실제 테슬라 양산 라인에 투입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고요. 현대자동차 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All New 아틀라스라는 이 모델이 내년 초나 또 중순경에 베타 버전을 선보이면서 기존보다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피규어 O2도 현재 BMW 생산 라인에서 시범 운영하면서 성능을 검증하고 있는 중이라고 밝히고 있고요. 요즘에 AI 기술과 산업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AI를 활용해서 실제적인 비즈니스 성공을 낼 수 있느냐, 만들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야 중에서 이 로봇 산업이야말로 AI 기술을 접목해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분야 중 하나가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소프트웨어와는 다르게 하드웨어에 기반한 기술 혁신은 상대적으로 느릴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 혁신의 흐름은 아주 견고하고 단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실제적인 확실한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머지 않았습니다. 로봇 기술과 관련된 혁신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피규어 O2에 대한 내용들 오늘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잇츠맨의 안철준이었습니다.